I love you.
Where?
What?
Show me.
엄마, 저게 뭐야? 저게 뭐예요? 호수. 검정색이랑 흰색이랑 합치면 우와! 줄무늬! 엄마, 이제 엄마도 맘마 먹으러 가고 싶은데. 우와, 범지 잘 떴다. 따뜻해? 따뜻해?
뭐해? 일로 오세요. 박범진! 박범진! 나왔네. 어디에요, 범진? 부서지겠다. 까꿍! 픽 찍으면 나오는구나. 여기 이거, 이것도 해봐, 이거. 이거. 어, 그거? 조금 떼서, 떼서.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좀, 조금 이렇게. 삑. 그렇지. 헌트. 헌트는 사냥개인가 보다. 아, 궁전이다, 궁전. 우와. 시리아 불곰. 위기. 전쟁터에서 군인들의 편지를 빠르게 전달해. 넣을 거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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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됐나요? 봅시다, 빼봅시다. 어, 안 됐는데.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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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넣으면은 여기서 숑 나오지. 이게 뭐지? 괴롭힘. 어, 그건 뭐야? 또 잠수함이야? 그것도 잠수함이네. 거의 기어 내려오네. 어, 계단으로 가야지. 거꾸로 가면 안 돼. 자, 얼굴 내밀어 보세요. 아잉. <laughs> 어잉. 어잉.
범진아, 이게 뭐야? 이게 뭐라고? 입. 그럼 이건 뭐야?
너 저기 올라가면 나 옷이? 어이야. <laughs> 일부러, 아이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보통, 보통. 아이고. 아니, 안 잤네. 아니, 안 잤네, 엄지.
엄마 이제 자자. 뭘 안 돼.
뺑뺑. 좋아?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와, 잘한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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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